안녕하세요, 단단한티비의 단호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친구 추가 이벤트는 나중에 할 거고, 우파루도 친구 추가를 할 수 있거든요. 우파루 오딧세이. 우파루 오디세이를 친구 추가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친구에 들어가서 제 닉네임 다누티비를 검색해주세요. 다누티비를 검색하고, 그다음에 친구 추가 바로 하지 말고, 친구 추가 요청을 하지 말고 제 마을에 일단 이렇게 들어와요. 제 마을에 들어와서 제 마을에 들어와서 그리고 여기 방명록, 여기 우편함에 방명록이라고 써있죠? 방명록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기 이런 이런 이런, 이런 방명록을 엄청 많이 써놨는데, 그리고 여기다가 다나티비 구독 필수예요. 단단한티비 구독 필수입니다. 구독을 하고 여기다가 자, 여러분, 기간은 십일월 십일까지입니다. 단우님 친구해요. 단우님 친구해요라고 보내주시면 여기서 하고 글쓰기를 눌러주시면 보내주거든요. 단우님 친구해요를 보내주시고 십일월 십일까지 제가 열 명을, 아니 다섯 명을 뽑아서 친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